안녕하세요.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블로그 티스토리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에 투자 특화형 청년 창업사관학교 앞으로의 전망이란 제목으로 포스팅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사관학교 대표적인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 지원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창업 3년 이내 기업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는데요. 올해 예년과 달리 올해 2022년 크게 달라진 것이 있었죠. 바로 대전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민간 투자 특화형 사관학교로 탈바꿈시킨 것입니다. 다른 지역의 여타 창업사관학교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민간의 전문 투자 및 스타트업 육성기관으로 하여금 입교생들의 선발까지 민간에다가 다 맡겼다는 점이죠. 전국의 타 사관학교의 경우 입교생의 선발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모를 통해서 대전 청년창업사관학교의 민간 운영사로 선정된 곳이 엑셀러레이터인 창업기획자로 부릅니다. 엑셀러레이터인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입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는 우리나라에서 초기 단계 스타트업 시드 투자 분야에 있어서 명성을 이미 얻어온 검증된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올해 대전 청창사에 입교한 39개 팀 중 11개 팀이 투자자들 앞에서 IR과 비슷한 행사입니다. 데모데이를 진행했거든요. 관련 소식을 링크를 놨습니다. 중진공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투자특화형 민간운용사를 공모할 당시 공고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고문에 보면은 이렇게 신청하는 기관, 민간운용사 기관의 자체 재원을 활용해서, 그리고 기관이 운영하고 있는 펀드가 있다면 그 운영 펀드 등을 통해서 대전청창사에 입교하는 입교생의 투자 의무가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투자 규모, 투자 건수 등 KPI 형태로 목표 수치로 정해놓았습니다. 즉, 투자 특화형 운용사로 선정되는 그런 엑셀러레이터는 약속한 투자 규모 그리고 투자 건수에 대해서 달성을 해야 됩니다. 목표를. 이 달성을 못하면 매년 연차 평가를 하는데 평가에서 페널티를 받게 되겠죠.
예. 공고문에 보시면은 의무 및 역할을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다른 부분은 대부분 비슷한데 이 보시면은 기관의 자체적인 재원, 운용펀드 등을 통한 입교생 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운영사가 선발을 담당하고 있다는 점이 다른 타 지역의 청년 창업사관학교와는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진공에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운용사 선정된 운용사에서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역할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이번 보도자료에 따르면 10개 팀에 32억 원을 투자를 했고요. 이 중 5개 팀에 직접 투자를 했답니다. 즉 블루포인트 파트너스가 운영하고 있는 펀드나 블루포인트 파트너스가 가지고 있는 재원을 가지고 5개 팀에 직접 투자를 했다는 거고, 나머지 5개 팀은 어떤 투자를 어떤 소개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투자를 유치했을 겁니다. 그리고 83명의 신규 고용 창출, 22억 원의 매출 증대를 정량적으로 달성했다고 하네요. 특히 이 투자를 받은 10개 팀 중에서 4개 팀이 중소벤처기업부의 팁스 프로그램에 선정돼서 R&D 자금을 지원받았다고 합니다. 모든 창업기업들이 꿈꾸고 있는, 선정되길 꿈꾸고 있는 사업이 바로 창업기업들에 대한 어떤 중기부의 대표적인 지원 사업이죠. 팁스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에 4개 팀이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팁스 사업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창업기업들이 우선 액셀러레이터 등 시드 투자를 하는 기관으로부터 1, 2억 원의 선투자를 받아야지만 이 사업에 신청 자격이 됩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가 대전 청창사를 운영하면서 아까 설명드렸던 운영 의무 중에 하나가 자체 투자를 입교생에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는 자체 투자를 입교생에 하는 것과 동시에 입교생들한테 이렇게 1, 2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하면은 또 동시에 팁스 프로그램에 신청할 자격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 투자를 한 입교생들이 창업한 기업이 이 팁스 프로그램에 많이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을 겁니다. 그래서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전략은 이 대전 청창사를 운영을 하면서 자체 투자도 하고 그 투자한 기업과 함께 팁스 프로그램에 신청해서 많이 선정될 수 있는 그런 효율성을 갖고 성과를 창출하는 걸로 보입니다.
예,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대전 청년창업사관학교를 민간투자 특화형으로 운영한 것은 시대의 트렌드를 내다본 신의 한 수로 봅니다. 올해 벤처투자 시장에 혹한기가 왔거든요. 아래 기사처럼 공적 자금인 모태펀드, 제가 블로그에서 모태펀드에 대해서 많이 다뤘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도 모태펀드에 대한 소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모태펀드가 올해 대폭 감소했습니다. 정부에서는 따라서 공적 자금인 모태펀드 대신에 모태펀드의 빈자리를 민간에서 많이 들어오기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민간 자금의 특징은 아무래도 공적 자금보다는 빠른 투자 회수에 방점이 있겠죠. 이런 트렌드로 말미암아 청창사 입교생 선발 시 더더욱 매출이 빨리 발생하는 그런 아이템을 찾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량적 수치 달성이 중요한 심사 포인트가 앞으로는 될 것 같습니다. 대전 청창사의 경우 입교생 선발 권한도 중진공이 아닌 민간 운용사가 가지기 때문에 더욱 민간 투자사의 의중을 반영한 입교생 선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도 투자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들도 역시 빨리빨리 투자 회수를 하기를 바랄 겁니다. 자, 대전을 제외한 11곳의 청창사의 경우도 아래 기사에서 보듯이 민간 운용사를 선발하긴 하는데 입교생 선발 권한은 없습니다. 없고 단지 특화 교육이나 코칭, 네트워킹 등 창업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대전과의 가장 큰 차이가 직접 투자할 의무가 없다는 것이죠. 자, 올해 도입한 대전 청창사의 민간투자 특화형 운용사는 향후 청년창업사관학교 운영의 롤 모델이 것으로 예상합니다. 11곳의 민간 운용사의 경우 올해 초 공모 시 1년 단위로 평가해서 탈락시킬 수 있는 조항이 있었거든요. 탈락한 민간 운용사 대신에 투자 특화형 운용사로 교체해서 투자 특화형 창업사관학교가 하나씩 늘어갈 수도 있겠네요. 물론 제 예상입니다. 자, 2023년 청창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마 제 강의를 많이 지금 듣고 계실 텐데요. 제가 블로그에 청창사, 청년창업사관학교 선정을 위한 필승카드 시리즈를 제가 포스팅했습니다. 필승카드 시리즈, 즉 매출, 그리고 투자 유치 계획, 고용 창출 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사업계획상에 어필을 하느냐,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뤘습니다.
포스팅 확인해 보시고요. 예. 네, 2023년 청년창업사관학교 1월 중순에 보통 공고가 뜨니까 지금 한 달 정도 좀 남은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하셔서 내년에 목표하신 것들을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